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도 이제 스타크래프트에 나오는 문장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문장 어, 세 가지 문장을 아, 문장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 가지 표현을 준비했는데 어, 오늘 준비한 표현들은 있죠. 어, 저그에 의해서 감염되어진 테란이 하는 메시지입니다. 말하는 메시지. 자, 실제로 이제 저그라는 종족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저그라는 종족에 나오는 모든 유닛은 말을 못합니다. 테란은 말을 하죠. 사람이니까. 자, 그런데 이제 저그라는 종족이 어, 유닛 중에서 저그라는 종족에 있는 유닛 중에서 퀸이라는 유닛이 있습니다. 그 유닛이 어, 테란의 기지 위에 올라가 가지고 그 테란의 기지를 자신들의 종족을 생산하도록 감염을 시켜버립니다. 어, 그 기지의 모양이 저그한테 감염이 되면은 모양이 겉모습이 좀 변합니다. 맞죠? 그러고 나서 있죠. 그 기지는 이제 감염이 완전히 되어버리면은 테란의 통제를 받지 않고 저그의 통제를 받게 됩니다. 음, 저그를 위한 유닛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 안에서 감염된 테란. 그게 뭐냐면은 Infested Terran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자, 그런 Infested Terran이 생산되는데 거기서는 그건 뭐냐면은 저그로부터 감염이 돼가지고 있죠. 원래는 테란인데 감염이 돼가지고 어, 저그를 위해서 싸우는 테란이란 말입니다. 그럼 그것은 어떤 방식으로 싸우느냐면은 자살 특공대를 생각하면 됩니다. 자폭부대. 뭐 일본에서 옛날에 세계 이 차 대전 때 가미가제 특공대처럼 있죠. 자폭을 해서 상대방을 부수는 그런 유닛입니다. 그런 무시무시한 유닛이 생산되는데, 자, 원래는 이제 테란인데 저그로부터 감염된 거죠. 그래서 말은 할 줄 압니다. 말은 하는데 목소리가 이제 저그한테 감염돼 가지고 어, 좀 음침하고 약간 무시무시한 느낌을 주는 그런 목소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어, 그 유닛이 어, 표현하는 몇 가지 표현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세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번 들어봅니다.
Ready to kill.
자, 간단한 표현이죠. 무슨 말인지 들립니까? Ready to kill. 자, ready to kill. 한 번 더 들어봅니다.
Ready to kill.
잘 들리죠? 간단하죠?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자, ready 다음에 to 부정사. 토익에도 정말 자주 나옵니다. ready 다음에 to 부정사. 자, ready 하면은 무슨 뜻입니까? 준비된 이런 뜻이죠. 자, ready to kill 하면은 죽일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원래는 이죠. I'm ready to kill 이런 문장이겠죠. 그 완벽한 문장이 어, 완벽한 문장으로 표현하려면은 I am ready to kill. 저는 죽이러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뜻이겠죠. 그런데 이제 I am을 생략하고 ready to kill 이렇게 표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표현 들어봅니다.
자, 한 번 더 들어보세요.
Ready to kill.
아, 이거 말고 다시 두 번째 문장.
Prepare to die.
자, prepare to die. Prepare to die. 이거는 어떤 문장이었을까요? I prepare to die 이런 문장이 아닙니다. 이거는 원래 수동태 문장입니다. I am prepared to die 이런 말입니다. 저는 죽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원래 토익에서도 자주 나오는 표현인데 어, prepare라는 동사가 있죠. 오형식으로 쓰이면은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쓸 수 있습니다. prepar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하면은 능동태로 쓰면은 prepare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to 부정사가 뒤에 나옵니다. 목적어를 to 부정사 하도록 준비시키다 뜻이죠. 준비하다. 근데 이제 수동태 되면은 be prepared to 부정사, be prepared to 부정사면은 to 부정사 하기 위해서 준비되어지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I am prepared to die. 저는 죽기 위해서 준비되어 있다 이 말이죠. 어, 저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겠죠. 자살부대니까 죽음을 두려워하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도 봅니다. 이것도 조금 무시무시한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데, 자, 보세요.
Sacrifice me.
잘 들립니까? 자, 한 번 더 들어봅니다.
Sacrifice me.
자, 천천히 말을 하고 있죠, 지금. Sacrifice me. 자, sacrifice me. 자, sacrifice 하면은 희생하다라는 자동사도 되고 무엇을 희생시키다라는 타동사도 됩니다. 자, 여기서는 sacrifice me 하면은 sacrifice 다음에 me가 목적어죠. 그러니까 타동사로 쓰인 겁니다. 나를 희생시켜라 이 말입니다. 내가 가서 자폭해서 내가 내 목숨을 갖다 바치면서 상대방을 죽일 테니까 그냥 나를 희생시켜라. 나를 전장으로 보내달라 이런 말이겠죠. 자, infested Terran. 적으로부터 감염된 테란이 하는 말 세 가지 들어봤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Ready to kill.
자, ready to kill. 자, 원래 문장은 I am ready to kill 이런 문장이라 했죠. 저는 죽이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 자, ready 다음에 to 부정사. 뭐뭐 할 준비가 되어 있다. 두 번째 문장.
Prepare to die.
자, prepare to die, prepare to die. 이거는 수동태 문장을 줄여 쓴 겁니다. I am prepared to die. 비동사와 피피. 비동사 am 다음에 prepared. 과거분사 들어간 겁니다. 여기서 prepared는 동사의 과거형이 아니라 과거분사입니다. 자, prepare는 수동태가 될 때 뒤에 to 부정사가 바로 오게 되면은 to 부정사 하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죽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말이겠죠.
다음 세 번째.
Sacrifice me.
자, sacrifice me, sacrifice me, sacrifice. 자동사가 되면은 희생하다. 타동사가 되면은 무엇을 희생시키다. 자, 여기서는 me가 목적어를 하고 있죠. 목적어가 있으니까 무엇을 희생시키다는 뜻입니다. 나를 희생시켜라 이 말이죠. 그죠? 나를 전장에 내보내서 그냥 내 이 한번 바쳐서 한번 상대방한테 큰 피해를 입히고 아, 큰 피해를 입히겠다 이런 말이겠죠.
자, 오늘 표현들 잘 기억하시고 어, 여기 나온 표현들 속에 있는 것들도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영어 일상적으로 토익뿐만 아니라 일상적으로 영어를 쓸 때 자주 쓰이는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도 어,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알아두면 정말 유용한 표현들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